굉장히 짧고 간결하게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진술 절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서면 제출하셨죠? 진술하시죠? 하면 진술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끝이에요. 말씀드렸듯이 재판은 3분에서 5분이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하고 싶은 말이 지금 너무 많은 상황이죠. 그러면 이거를 재판관이 들을 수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그날솔루션 이지은 변호사입니다. 첫 변론기일은 사실 원고와 피고의 입장에서 조금 다르긴 한데요. 재판부에서 이거 영업 비밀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묻는 질문이 좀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이혼 의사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아이를 누가 양육하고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별거를 하고 있다면 별거를 어떻게 하고 있고 언제부터 하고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양육비나 생활비를 지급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요. 아이들을 만나게 하고 있는지를 물어봐요. 그리고 재산분할이 쟁점이 되는 경우에는 요 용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재산분할 시점을 언제로 할지를 물어봅니다. 그 얘기는 보통 두 가지 시점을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하루에도 여러 번씩 막 이렇게 돈을 빼고 넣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느 시점을 특정하지 않으면 재판을 할 때 재산을 어떻게 나눠야 될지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별거를 했을 때를 기준으로 할지 아니면 소를 원고가 제기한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할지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준비해 가셔야 돼요. 절차는 처음에 이제 갔을 때 보통 재판부에서 신분 확인을 합니다. 대리인 변호사랑 같이 갔을 때는 이 사람이 당연히 당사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신분증 확인은 하지 않아요. 근데 당사자가 혼자 갔을 때는 신분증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거를 실물 화상기에 놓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 사람이 실제로 이 사람인지를 확인을 하고 재판부에서 자리에 앉으라고 하면 앉으시면 됩니다. 하루에도 재판이 수십 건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그렇게 할애해 주지 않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할애해서 얘기를 들어주는 절차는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첫 길에 가면 재판은 보통 3분에서 5분을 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고 간결하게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진술 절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서면 제출하셨죠? 진술하시죠? 하면 진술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끝이에요. 말씀드렸듯이 재판은 3분에서 5분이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하고 싶은 말이 지금 너무 많은 상황이죠. 그러면 이거를 재판관이 들을 수 없으니까 가사조사를 명령을 하는 그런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친권 양육권을 다툰다. 그렇게 되면 양육환경조사라는 절차를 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재판부가 이거를 다 처리할 수가 없으니 보다 더 전문가인 가사조사관을 통해서 조사를 하도록 하는 절차들이죠. 그래서 그런 절차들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부부 상담이라든지 아동 상담이라든지 이런 절차들이 진행이 됩니다.
법정은 최고의 예의를 갖춰야 되는 장소예요. 그래서 이렇게 슬리퍼 찍찍 끄고 가시면 당연히 인상이 좋진 않겠죠. 그리고 모자를 쓰고 가는 거 좋지 않고요. 정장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적어도 세미 정장 정도는 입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명품이라든지 너무 이렇게 뭐 선글라스 뭐 이런 거 쓰고 가시면 안 되죠. 상식적인 그런 복장을 하시면 되세요. 가사조사가 진행되기 전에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가사조사 단계에서 내가 해야 될 말과 하지 않아야 될 말들이 있고 반드시 이 부분은 어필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변호사랑 상의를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절차적인 부분이 빨라지죠. 당사자가 가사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저희가 이제 조회 절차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목록표를 빨리 만들고 절차를 빨리 진행하는 그런 것들을 동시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변호사랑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 조금 더 기간을 당길 수 있는 것은 됩니다. 또 너무 늦게 변호사가 선임이 되면 재산 분할을 위한 그런 조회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늦어져서 소송이 너무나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선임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정법원은 모든 법정 중에서 가장 따뜻한 법정이에요. 재판을 하시는 판사님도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어머니, 엄마, 아빠가 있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가장 가까운 존재인데 그거를 다루는 법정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압적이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진 않고, 재판부에서도 민사랑 다르게 당사자가 하고 싶어하는 얘기를 충분히 들어주려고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재판이 조금 지연이 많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나의 가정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법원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려는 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부분들을 숙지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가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